남국이가 탈당을 했어요. 아, 뭐 정말 <laughs> 뻔뻔스럽습니다. 근데 남국이보다도 정말 파렴치하고 용서 못할 것은 민주당입니다. 당연히 배지 떼게 하고 의원직 사퇴시켜야죠. 이런 민주당은 한마디로요, 국민을 우습게 봐서 그렇죠. 짓밟아도 침뱉어도 걷어차도 민주당이라면 무조건 우쭈쭈 하면서 달려드는 그런 못난 국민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죠. 남국이의 국회의원 생활 아주 좋죠, 여러분. 무소속이면요 오라가라 하지도 않아요. 24시간 그냥 몰빵해서 이제 코인만 잡으면 되는 겁니다. 남국이 120억? 이거 숫자만 찍은 거 아니냐고요. 마사미가 <laughs> 그랬는데요. 아니에요. 업비트에서요, 이거 캐시로 바꾸면 그대로 120억입니다. 그래서 코인 부자들이 그 난리를 치면서 flex를 했죠. 남국이 flex, 자진 탈당부터 시작됩니다.